오늘 뭐 드세요?
뭐야?
그냥 맛있겠다.
그럼 맛있지.
나 김밥 맛있게 묻은 방법 봤는데.
진짜?
네.
어떻게 먹어야 되는데?
김밥 한 개만 주세요.
야.
<laughs> 이 김밥을 잘라서 먹으면 맛있가 없죠. 푹 찍어서 국물에 적신 다음에 오늘도 이렇게 먹고 싶어요?
응, 나도 줘.
떡볶이 좀 매운데 언니 맵찔이잖아요.
아, 괜찮아. 나도 줘.
그럼 이는 오세요.
아싸.
<laughs> 많이 먹으세요. 아, 매워.
아, 왜? <coughs> 아, 그래도 너무 맛있다.
떡볶이가 시장 한 번에 떡볶이가 엄청 많아요. 다 먹어도 돼요?
당연하지.
오케이.
너무 맛있다. 떡볶이 맛있어?
시장파 밀가루 떡볶이.
나도 오늘 먹어봐야겠다.
맛있어요?
어, 되게 맛있어. 특히 김밥에 떡볶이 양배추 올려먹은 게 진짜 맛있어.
김치찌개 맛이 나죠, 언니.
진짜네. 딱 그 맛이네.
이라오래요.
나도. 야, 이거 너무 맛있어. 야, 근데 이거 진짜 맵다. 내가 원래 맵찔이라서 매운 거 절대 안 먹거든. 근데 이건 진짜 먹을만하다.
상당 맛있다.
개 맛있어.
너무 매워. 양념 매우다. 아그 좀 떡볶이도 왜 주실까? 매우냐? 나좀 보내줘. 잡아부탁해.
나는 마지막 남은 걸.
고추 짜서
성공, 성공.
맛있다.